신성델타테크건 웰바이오텍이건 테라사이언스건 뭐든 간에 여러분들이 문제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은 성장 가능하지 못한 기업의 단기적인 호재만 바라보고 투기적인 성향으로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거를 누구한테 탓을 하는 겁니까?
안녕하세요. 거짓 없는 방송, 진실만을 말씀드리는 방송, 주식후견인 문견입니다. 오늘은 이거 웰바이오텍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 선을 넘네요. 그래서 요거 한번 얘기를 하고 고발을 진행할 것임을 밝혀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그 웰바이오텍 내부에서 조금 사람들이 제 채널을 테러도 하고 제가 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제가 했다라고 허위사실을 유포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좀 말싸움이 좀 있었는데, 저 역시도 물론 잘못한 부분은 있겠죠. 상대방이 받아친다고 해서 저도 같이 받아쳤으니까. 그런데 저는 상대방이 누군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특정되지 않은 사람에 대해서 그냥 말하는 바로 주고받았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 아예 그냥 제 얼굴을 대놓고 그냥 불특정 공간에다가 올려두고 저희 외모를 비하기 싫은데 크크크 하면서 모욕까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라이프 디자이너라는 닉네임이 있길래 혹시라도 재무설계하고 있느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더니, 재무설계사가 주식 추천한다고 믿는 수준이 안타깝다라고 얘기하고, 어떻게 해서 마음 흔들어 flirting해서 사기를 치려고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조회수가 없는 채널을 운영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전부 다 허위사실이죠. 조회수가 어떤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객관적이지 못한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또 제가 수준이 낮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상대적인 거니까요. 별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방송할 때 발음이 잘 안 되더라. 특히 발음. 그 다음에 내용도 너무 허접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용이 허접했나요? 여기 있는 삭제된 메시지는 그냥 제가 지웠습니다. 부끄럽기 때문에. 항상 싸우고 나서 부끄러우니까 지우죠. 그렇다고 해서 쌍욕을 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어느 정도 선에서 그냥 저도 지킬 거 지키면서 이야기를 한다. 그런데 이 사람 김 작가니 이렇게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 또 그쪽 채널에서 들었던 사람인가 봐요. 그리고 주식 후견인 개가 웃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명예훼손으로 내가 진행을 해줄게라고 얘기하는데 명예훼손 성립 요건 자체가 되지 않아요. 누군지를 상대방이 모릅니다. 누군지 밝히지도 않았고요. 라이프 플래너가 특정 인물도 아닌 거고요. 그죠? 그러니까 설왕설래 한 부분 저도 똑같이 받아줬을 뿐이고, 주주들이 너한테 지금 쌓인 게 많은데 웰바 들어간 사람은 비하를 했지 무슨 비하를 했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죠? 작년 9월부터 제발 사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거 모두가 알고 계시는 거고, 주주 연대를 무시하고 한번 털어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거의 스토킹 수준의 협박이 아닌가 생각이 돼서 이것도 따로 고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웰바 주주는 협박해도 괜찮은 철룡인들인가 보다라고 제가 이렇게 좀 비꼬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던 건 어떤 거냐면, 주주 소송을 한다고 하길래 크게 저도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신경을 쓰지 않았는데 내부에서부터 벌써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변호사비 명목으로 돈부터 요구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단톡방 나왔더니 문자로 쌍욕을 박았다라고 하니까 그냥 이런 거 하지 말라라고 제가 얘기를 했고, 소액주주 운동은 의미가 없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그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인증을 하는 거예요. 당신 같은 쓰레기들 때문에 웰바가 이렇게 됐다라고, 돈 안 넣었다고 이렇게 캡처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죠. 그죠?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근데 그걸 보고 그냥 얘기를 좀 더 했을 뿐인데 지금 어떠냐면은 KRM 때와 비슷하게 채널 테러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명예훼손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불특정 다수가 있는 방에서 모욕을 진행을 하고 있다. 이거 간과하지 않겠습니다. 분명히 이거는 사죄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뭐 가스라이팅을 하거나 사기를 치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실시간 방송에서 이렇게 계속 실전방 운영하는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기쁘다 감사하다 이런 얘기 절대 하지 않아요. 이분들 전부 다 지금 실전방 운영하고 계신 분들이고 스터디클럽 함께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바보라서 여기 들어와가지고 라이브에서 이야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실제로 수익이 나지 않으면 연장 결제도 받지 않고 책임감 있게 제가 할 수 있는 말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종목인 웰바이오텍 보고 리튬 한다라고 스스로가 도박해놓고 이제 와가지고 뭐 자기들은 청렴 결백한 척 하는 거 진짜 이해가 되지 않고 저런 식으로 개인에 대한 모욕을 진행을 하는 거는 간과하지 않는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원래대로 진행을 하려고 했었던 이 김소설님의 웰바이오텍 이은 두 번째 작품 이제 신성델타테크 요거 한번 진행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초전도체에 대한 관련된 내용은 사업보고서에 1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1분기 보고서고요. 자, 이제 신성델타테크가 그러면 초전도체는 이제 의미가 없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 보시면 67,400원에 마이너스 5% 정도 떨어진 상황, 시가총액이 1조 8,524억입니다. 설마 아까 라이프 디자인 뭐 이런 애들이 웰바이오텍 사고 또 신성델타테크까지 사지는 않았겠죠, 진짜. 그런데 정말 뭐 제가 발음이 안 좋긴 한 것 같습니다. <laughs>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자, 매출액 보시면은 꾸준하게 나오는 듯 하지만 영업이익은 오히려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평가 자체가 받기가 더 힘들다. 특히나 마지막 분기 적자를 봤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죠? 이 회사의 임원들이 24년 초에 이제 초전도체 테마를 타고 상승을 하니까 이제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보시면은 뭐 5,000주씩 이렇게 7만원대 매도를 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때 이후로 신성델타테크를 믿는 사람들은 계속 매수를 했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요 사람들은 매도를 하고, 요 구자천이란 분, 요 분은 꾸준하게 매수를 했었다. 오히려 이 구자천이라는 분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가가 더 가나 보다, 초전도체가 실제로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보시면은 뭐 1000주씩 2000주를 갖다가 5만원대 이렇게 사가지고 한 대략적으로 1억 조금 넘는 금액을 샀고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또 7만원대에 한 1000주를 사가지고 한 대략적으로 합의 한 2억 정도 되는 금액을 샀더라. 그런데 재밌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신성몰드테크 여기서는 10,000주를 갖다 그냥 12만원대 후려쳐버리는 그런 상황이 나오더라. 아, 최대 주주들이 모두 다 보유를 한 건 아니고 고점에서 다 팔았다는 거 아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분기보고서 보면은 역시나 매출액 자체가 감소했다는 거 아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초전도체가 없이 원래 기업의 적정 주가만 상대적으로 비교를 한번 해보면 되는 거겠죠.
자, 그럼 뭐 상대적인 비교는 뭐 간단하게 하면 되는 거니까 원래 이런 회사들은 뭐 깊숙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여러분들이 아시는 PER 정도만 그냥 계산해 보는 거죠. EPS와 PER를 곱하면은 주가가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동일 업종 PER가 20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은 EPS 곱하기 PER 이렇게 해버리면은 9,120원 정도가 적정 주가로 나온다. 신성델타테크가 초전도체 테마를 타기 이전의 주가 박스권이 여기였죠. 아, 적당하구나. 그런데 아래쪽에 뭐 동일업종 비교 보시면 좀 굵직한 회사들이 이렇게 나와요. 얘들은 보면은 PER 자체가 10이 안 됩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대략적으로 한 8 정도로 계산해서 때려주면은 아, 3,888원 정도가 나오더라. 지금 주가에서 뭐 엄청나게 떨어져야 되는 거죠. 10,000원, 지금 67,000 얼마 정도니까 10,000원대 내려오려고 하면은 뭐 아직도 까마득하고요. 3,000 얼마는 더더욱 그렇다. 제가 근데 이거를 경고를 드렸었잖아요. 신성델타테크는 과거에 세력 지분 지도에 나왔던 종목이다. 어디 CNT85라는 곳을 2014년도에 매수를 하고 단기간에 차익을 봤던 기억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세력지도 이렇게 연관되는 거 보시면은 CNT85에 신성델타테크가 이런 식으로 투자를 했었고, 여기는 이제 뭐 요 시점에 이제 초록뱀도 있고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테라사이언스, 웰바이오텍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걸리는 것들이 있고요. 하이드로리튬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다보링크 등등 뭐 여러 가지 초전도체 테마를 타고 있는 이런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 요 세력지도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뭐 그거를 모르고 뭐 무료 종목 들어갔다가 지금 전재산 날리고 저렇게 아무런 생각 없이 법적으로 명예훼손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보면은 정말 안타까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건 웰바이오텍이건 테라사이언스건 뭐든 간에 여러분들이 문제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은 성장 가능하지 못한 기업의 단기적인 호재만 바라보고 투기적인 성향으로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거를 누구한테 탓을 하는 겁니까? 여러분들 분명히 그때 그랬을 거예요. 그죠? 그 회사들이 테마가 나왔을 때는 날아간다 막 이랬어요. 웰바이오텍도 저한테 그랬었어요. 웰바이오텍 리튬 못한다 그러니까 네가 세력 악작이냐, 뭐 싸게 주워 담으려고 그러냐 뭐 이러더니 쭉쭉 떨어지니까 갑자기 뭐 김소설 아저씨 막 욕하고, 그 다음에 회사 욕하고, 뭐 이 돈 없는 돈으로 하자, 우리 뭐 일 합치합시다 뭐 이렇게 얘기하더니 갑자기 여기에서 이래가지고 거래 정지되니까 야 씨, 우리 이제는 뭐 소액주주 행동 해봅시다 뭐 이러고 있어요 지금. 이 구간에서 사람들이 현명한 선택을 할 때는 현명한 선택 못하도록, 왜냐? 이 사람들이 팔면 자기 주가 떨어지잖아요. 올라가지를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단순한 이분법적인 사고를 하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물리니까 이제 와서 소액주주 운동하고 뭐 변호사비 이야기 막 나오고, 당신 때문에 웰바이오텍이 이렇게 됐다 뭐 쓰레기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그 다음에 저에 대한 명예훼손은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참 겁 없죠, 그죠? 웰바이오텍 주주들은 참 법 위에 사는 사람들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분명히 신성델타테크나 이런 것들도 존재를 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단타를 진행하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웰바이오텍 같은 세력주에게 당해가지고 자본이 남지 않으신 분들은 단돈 1,000만 원으로 저와 함께 하루에 5만원, 10만원 벌어가는 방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뭐 저기에 물려가지고 변호사 비용 쓰고 뭐 하고 뭐 하고 할 동안에 그냥 제가 순수한 실력만으로 하루에 오전 뭐 14만원, 15만원 손절하고 손절하면서 지금 한 달 동안 200만원 만들어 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1,000만 원을 어디서 200만원 만드실 거예요? 이래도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사기치는 플러팅이다? 사기를 당한 거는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거에 현혹이 돼가지고 사기를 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진실은 제대로 보셔야죠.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명예훼손 진짜 제가 웰바이오텍부터 시작해가지고 너무 많은 것들을 봐드린 것 같아요. 이제는 짤 없습니다. 저 이제 합의 안 할 겁니다. 합의 안 하고 고소취하도 안 할 거예요. 그냥 형사 벌금 안 나오기만을 기대하세요. 형사 벌금 만약에 나오면은 여러분들 민사소송까지 바로 들어갈 거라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일반 주주가 아니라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말을 하는 겁니다. 불특정 다수 익명성 뒤에 숨어서 사람의 명예를 갈취하고 사람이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그 무리들에게만 특정돼서 말씀을 드리는 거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신성델타테크부터 차트를 한번 보면, 와, 이거는 진짜 여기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요 박스권 노란 거 안에 들어오면 그때부터 이제는 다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딱 들어오면서부터 지금 여기 이제 저항대, 그러니까 지지를 해주던 구간이 이제 저항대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올라가려고 하면은 이제 74,000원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방해를 할 것이라는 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요. 이제 그 말은 뭐냐? 여기에 이제 물렸던 분들은 본전 찾기는 글렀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제가 퍼에서 말씀드린 거 초전도체 절대 없다라고 그런 회사 측에서 아무런 얘기를 하지 않았을 때 가격대가 어떻게 되냐면 요거죠, 요거 2만원대에서 만원대 요 사이에 왔다 갔다 했던 부분이고, 그 다음에 아까 3,000원에서 요렇게 말씀드렸던 요 가격대 2020년에 요렇게 진행을 했었다라는 거 아실 수가 있는 겁니다. CND 8월 했을 때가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그래서 신성델타테크는 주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뭐 세력 지분을 이용해서 투자를 잘하고 잘 빠져나갔었던 적이 있었다. 그래서 한 번 하는 게 어렵지 두 번째도 뭐 이제 진행하는 것도 괜찮고, 우연이든 아니든 간에 이 회사가 어쨌든 테마적인 부분은 탔었고 이 테마가 이제 소멸했다는 것도 사실인 겁니다. 근데 이거는 불법적인 요소는 전혀 없는 부분인 거겠죠. 왜냐? 여러분들이 산 거잖아요. 뭐 신성델타테크가 나와가지고 사라고 했어요. 임원진들이 나와서 이거 초전도체 가니까 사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 신성델타테크가 초전도체에 대해서 아무런 홍보팀이 대응을 하지 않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되도 않은 유튜버들이나 보고 유튜브 사이트 보면서 이게 간다라고 산 거잖아요. 웰바이오텍이랑 똑같죠. 회사에서 뭐 리튬 한다라고 이야기는 했었지만 리튬 사업에 대해서 뭐 정확한 플랜을 갖다 제시한 적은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보고 여러분들이 국내 꼴찌 리튬이라 생각해서 웰바이오텍 사고 지금 이 사단이 난 거 아니겠습니까?
항상 투자라는 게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근본 없이 아무거나 투자를 하게 된다면 평생 동안 모은 돈을 갖다가 아쉽게 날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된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누누이 경고를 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요. 평소에 많은 돈을 갖다가 잃게 되면은 사람이 갑갑해지고 이성적인 판단을 못한다는 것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타인을 모욕하고 명예훼손을 한다는 거는 법에 있지 않는 다음에는 여러분들도 교육을 한번 받아보셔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이제는 합의 보지 않겠습니다. 제가 항상 생각을 하는 게 있죠. 예수도 30% 이상의 누군가를 포용을 하지 못하는데 저 역시도 이 30%를 따라오는 사람들에게는 엄청나게 잘해줄 거고요. 아까처럼 제게 뭐 욕을 하거나 그런 사람들에게는 70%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뭐 그렇게 막 폐륜적인 단어를 쓰지 않는 다음에는 같이 말싸움하고 계속 할 겁니다. 분명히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인성이 이상한 거라고요? 여러분들 똑같아요. 여러분들 길 가다가 지나가다가 누가 여러분들한테 침 뱉고 욕하면 여러분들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거랑 똑같습니다. 제가 얼굴에 알려진 유튜버인 뿐인 거고 여러분들은 암흑 속에 숨어서 있는 키보드 워리어일 뿐인 거예요. 그거 차이인 겁니다. 여러분들 길 가다가 저한테 침 뱉고 뭐 욕하고 하실 자신 있으세요? 없잖아요. 정상적인 판단이 아니죠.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유튜버라는 하나의 그 이유만으로도 갑질을 하려고 하는 상황 저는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올바른 길로 가면서 여러분들을 모시는 건 상관이 없지만 제가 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욕을 하고 비난을 한다는 거는 저는 참을 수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 조금 뭐 불쾌하신 내용도 좀 있었는데 어쨌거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런 겁니다. 무료 종목들, 테마 종목들 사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지 않으셨던 그런 비이성적인 행동을 하는 부끄러운 가족의 일원이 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여러분들에게 항상 행운만이 함께하기를 빌도록 하고 고소는 진행하고 결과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